데이노 실전 압축강의 시작강 시작하겠습니다. 서버는 아무 곳이나 상관없지만 악어를 할 때는 핑이 높은 유럽 서버에서 시작해주세요. 그 이유는 악어는 싸울 때 피지컬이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 먼저 발견하고 때리냐의 싸움이지 싸우는 도중에 뭐 니 턴 내 턴 이딴 거 없습니다. 다음은 커마입니다. 단순 색깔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패턴도 같이 바꿀 수 있고요. 또 패턴 변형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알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게임 들어왔습니다. 정면에 악어 한 마리 보이네요. 인사해주고 어? 바로 앞으로 대시해주시고 밑으로 쭉 내려갑니다. 지금 밤이어서 물 밑으로 내려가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게 살 수 있습니다. 어두울 때는 이런 거 많이 활용하세요. 그리고 채팅으로 카니가 있다며 여기 호수의 분위기를 파악해줍니다. 말이 길어져서 다른 못 보여드리는데 대충 이 호수의 분위기는 아직까지 평화롭습니다. 나를 공격한 놈은 있지만 호수는 평화로운 분위기다. 그러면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큰 놈 주변에 있는 겁니다. 대부분 호수의 분위기는 큰 놈이 정합니다. 덩치가 큰 놈이 동족을 잡아먹으면 다같이 공격하는 분위기고 반대로 안 잡아먹으면 서로 대놓고 공격을 안 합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음식 보겠습니다. 아직 덩치가 작으니 큰 물고기 말고 저렇게 물 위로 뛰는 작은 물고기를 먹어줍니다. 그런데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잡은 물고기를 땅에 내려놓고 팔 분 동안 기다려주다가 먹으면 영양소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절대 그냥 먹지 마세요. 슬슬 팔 분이 다 되어가네요. 이제 먹어볼까요? 놔라.
야, 안 꺼져! 개새끼야!
보시다시피 이곳은 야생이다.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더 안전한 곳에 놓고 심지어 두 마리로 해주면 오케이. 중요한 메시지가 왔네요. 자기를 죽여달라고 하네요. 이때는 본인이 하던 걸 다 내려놓고 죽여달라는 악어를 찾아야 합니다. 덩치가 상당히 큽니다. 이러면 다른 악어와 먹이로 싸울 일은 없겠네요. 악어가 죽었으면 먼저 먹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슬픔을 표하는 거인데요. 마치 우리가 크크크크크를 도배하고 안 웃는 것처럼 해줍시다. 식사가 끝났지만 뒤늦게 온 친구가 있네요. 배도 부르고 가지고 있는 내장이 있기 때문에 저 작은 친구 줍시다.
다른 악어들이 저를 안 죽이고 있는 것처럼 저도 저보다 작은 악어에게 배려를 베푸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식사가 끝나면 뭘 해야 하나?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제발 성체 찍게 해주세요 하고 소원을 비는 겁니다. 장난이고요. 어디 숨어있는 다음에 배가 고프면 다시 음식을 찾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다른 악어들과 대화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세요. 영어를 못하는 저도 번역기를 통해서 짧은 대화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이놈들과 군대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국적은 서로 전부 다릅니다. 서버 리셋한다고 위에 메시지가 떴네요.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네요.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악어는 저장을 하려고 자리를 찾아가고 있고 왼쪽에 있는 악어는 저장을 하는 중이네요. 이때 그러면 앞에 있는 놈을 잡아서 먹어도 상관없지만 이 상남자 박치기 서로 좋게 좋게 이야기하면서 재밌게 지냈는데 앞에서 착한 척 뒤에서 칼 꽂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처음 보는 놈이 왔네요. 당황하지 마시고 인사해 줍시다. 마침 앞에 작은 놈이 자기를 먹어도 상관없다고 채팅을 쳤네요. 이럴 때는 제가 죽이는 것보다 저 큰 놈이 죽이게끔 하고 저는 다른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면 되고요.
이 새끼야!
다시 제대로 하겠습니다. 변이 특성 먼저 보겠습니다. 변이는 취향 차이라서 뭐뭐 찍으라 할 수 없지만 추천드리는 변이가 있습니다. 이속 관련 변이인데요. 저는 수영속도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변이를 꼭 찍습니다. 이거는 그냥 찍으세요. 물속이 어두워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앞에 뭐가 있는지 아니면 물고기가 옆에 있는데 내가 그냥 지나치는 건 아닌지 하시는 분들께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더블유키를 누르면서 Alt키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시야를 수면 바로 아래로 살짝 내리면 이렇게 물 밖에서 보이는 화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정찰 또는 물고기를 찾으시면 됩니다. 속도가 느리시다면 이 상태에서 달리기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되는 지역이 있고 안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갑자기 안 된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드디어 이걸 보여주네요. 저는 악어할 때 이것만 먹고 성체를 찍었거든요. 배고픔과 영양소 수치가 얼마나 오르나 볼까요? 뭐야 이거 패치함?
예전에는 크기에 상관없이 배고픔과 영양소를 채워줬는데 이제는 못하나 보다. 이때 박치기는 그냥 하지 말까 생각한다. 그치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말. 오로지 엘리트 물고기만 먹고 성체 찍기를 도전해본다.
물고기를 못 찾겠다, 안 보인다 하시는 분이 있어서 지도를 보여드립니다. 지도는 검색하면 나옵니다. 사실은 물고기는 웬만한 곳에 다 있습니다. 근데 물고기가 계속 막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걸 알으셔야 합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 제가 자주 이용하는 위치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물고기 그림 보이시죠? 이 네 곳을 저는 다 사용합니다만 늪지대 기준으로 북동서는 다른 공룡들도 자주 보여서 먹이를 구할 수 있지만 다른 큰 악어도 있어서 저는 남쪽에 있는 지역에서 주로 활동합니다. 남쪽 지역을 활용하는데 핵심은 화살표로 표시한 곳까지 전부 사용해야 합니다. 초반에는 괜찮은데 크기가 커질수록 먹는 양도 많아지고 또 물고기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돌아주면서 물고기를 찾아야 합니다. 안 그러면 굶어 죽습니다. 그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사냥감을 찾는 것도 자유입니다. 대신 본인 목숨 걸고 움직여야 합니다. 바닷물 악어 만드는 장소에 왔습니다. 바닷물 악어 하실 분은 여기 구멍을 통과해준 뒤에 바닷물을 먹고 다시 와서 물을 먹고 반복을 해줍니다. 그리고 변이 찍을 때 바닷물 관련 변이 찍으세요. 혹시 나는 늪지대에서 못 살겠다 죽더라도 풍부하게 먹고 싶다 하시면 늪지대 위쪽 강으로 올라가세요. 먹을 게 많습니다. 대신 그룹이 있는 큰 악어도 뒤지게 많습니다. 자, 보셨죠? 저놈 행동을 보면 배를 땅에 닿으면서 가고 있었는데 이는 같은 악어를 견제할 때 나오는 자세입니다. 사냥을 하려면 수면 아래에서 움직이면서 바깥 상황을 보았겠죠? 그리고 역시 그룹이었네요. 그런데 상대가 혼자라면 지형을 이용해서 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시 보겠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얼마 못 가서 스태미나 바닥나고 기본 속도에 잡혀서 죽어야 맞지만 제가 간 곳에 얕은 물이 있었습니다. 이게 악어 배가 물에 닿을 정도만 되어도 달릴 때 스태미너가 잘 안 줄어듭니다. 아까 저를 따라오던 악어는 크기가 너무 커서 그 효과를 못 받고 스태미너가 바닥이 나서 저를 끝까지 못 따라왔고요. 저런 곳이 있다면 그냥 걸어가시지 마시고 뛰어보세요. 비상. 성체를 찍었지만 음식이 없어서 굶어 죽기 일보인데 당황하지 마라. 이 서버는 지금 풀방이라 사람은 많아서 최대한 악어가 있는 곳을 찾아서 싸움을 이겨야지 살 수 있다. 악어 일 대일 싸움에서 내가 뭐라고 했나? 대부분 먼저 발견하고 먼저 치는 놈이 이긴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어차피 저놈 못 먹으면 내가 굶어 죽으니 스태미너 다 쓰더라도 잡아야 합니다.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컷! 내장 먹는 법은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시체를 잡은 상태에서 좌클릭을 누르고 좌우 흔들어주기. 또 다른 방법은 시체를 내려놓고 이 키를 연타한다. 언제까지? 내장이 보일 때까지 연타해준다. 체력 회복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H키를 눌러서 회복을 하세요. 여러분들 베그치코리타 아시죠? 작은 풀숲이나 부시에서 숨어있는 애들, 그것처럼 숨어서 체력을 회복하세요. 대놓고 있지 말고. 성체를 찍었으면 보이는 놈들 하나하나 뒤지게 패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요? 그룹을 만나서 죽기 직전까지요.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